엔진 언박싱입니다. 샤프트에서 나오는 한 엔진이고 육 점 오 마력 자동 감속 키시동입니다. 공구도 들어있네요. 아마 처음에는 음, 이십 시간에 한번 갈고 그 다음에는 백 시간마다 한 번씩 바꾸는 것 같아요.
일단 이 엔진은 동력 분무기용으로 산 거기 때문에 감속입니다. 감속. 이게 여기 써 있는데, 예, 키시동 자동이고 감속 천팔백 알피엠짜리예요. 이걸 이제 이따 가서 동력 분무기하고 좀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건 제가 미리 가게 얘기를 해놨기 때문에 거기서 영상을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거기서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작동 잘 되네요.
떨어지는데? 떨어지는데?
아, 지금 물을 받고 있는데 일단 조립을 다 했습니다. 음, 팔십 에이짜리를 달았고 배터리도 공업사까지 가서 다이까지 해가지고 달았습니다. 이걸 흔들리는 건 나중에 좀 고정할 거고, 일단 지금 바로 가서 고마순을 심어야 돼서 이것도 잘 작동해요. 음. 아, 좀 굉장히 좀 오래 걸렸네. 이건 조립하고 하는 게 좀 오래 걸렸어요.